카카오톡 누구나 쓰지만 생각보다 모르는 기능이 꽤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정말 유용한 카카오톡 숨겨진 기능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다 알면 카톡 고인물 인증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에게 보내기 기능입니다. 이 기능을 단순 메모장처럼만 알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요. 실제로는 굉장히 유용한 개인 비서 기능입니다. 채팅창에서 사진, 링크, 파일 같은 걸 길게 눌러서 나에게 보내기만 하면 저장 완료. 떠오른 아이디어나 중요한 일정, 친구가 보낸 정보도 하나의 채팅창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씨 버전에서도 그대로 연동됩니다. 두 번째는 카카오톡 지갑입니다. 더보기 메뉴에 숨어있는 이 기능은 큐알 체크인 외에도 모바일 운전면허증, 공공기관 로그인, 간편서명까지 가능합니다. 카카오 인증서 하나면 금융, 정부, 민원 사이트 로그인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공인인증서 없이도 처리되는 게 많아졌어요. 세 번째는 채팅방 고정 기능입니다. 채팅창 찾느라 매번 스크롤 내리는 분들 계시죠? 채팅방 목록에서 오른쪽으로 밀면 고정 버튼이 나옵니다. 자주 연락하는 가족이나 팀 단톡방은 맨 위에 고정해두면 훨씬 편리합니다. 네 번째는 투표 기능입니다. 단체방에서 메뉴 고르거나 약속 시간 정할 때 말로만 하면 정리 안 되는 경우 많죠. 채팅창 아래 버튼을 누르면 투표 기능이 나옵니다. 익명 여부, 복수 선택 여부도 설정 가능해서 눈치 안 보고 솔직하게 투표할 수 있습니다. 회의 잡는 사람, 단톡방 관리자라면 꼭 알아야 할 기능입니다. 다섯 번째는 사진 원본 전송입니다. 사진 보낼 때 화질이 자동으로 줄어드는 거 느껴보신 분들 많을 텐데요. 사진 선택할 때 원본 체크만 하면 고화질 그대로 보낼 수 있습니다. 특히 디자인 시안, 명함, 보고서 캡처처럼 해상도가 중요한 파일은 꼭 원본으로 보내세요. 다만 데이터 사용량이 많을 수 있으니 와이파이 환경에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비밀 채팅 기능입니다. 대화창에서 버튼을 눌러 비밀 채팅 시작을 누르면 보안 강화된 채팅방이 열립니다. 캡처가 되지 않고 자동 삭제 기능도 있어서 민감한 내용이나 보안이 중요한 대화에 유용합니다. 계좌 정보나 인증서 번호 같은 중요한 내용을 공유할 때 비밀 채팅으로 대화하면 더 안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카오톡에서 잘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기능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중 몇 개나 알고 계셨나요? 처음 알게 된 기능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